자, 이번에는 그라인더, 핸드그라인더, 어, 이제 전기를 꽂아서 쓰는 제품을 보여드릴까 해요. 언박싱. 아, 제가 이 제품을 구입을 했고요. 어, 이 제품의 구성품, 사용 방법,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 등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디 갔냐, 어디 갔지? 안 보이네. 어, 거꾸로 보니까 어, 무부하 속도 만 천 알피엠. 여기 되게 중요해요. 아무것도 저항이 없는 상태에서, 부하가 걸리지 않는 상태에서 만 천 알피엠이 회전이 돼요. 어마어마한 숫자죠. 자동차가 보통 칠천, 팔, 아, 팔천 알피엠, 그리고 고회전 엔진 같은 경우에는 뭐 만 사천 알피엠까지 올라가는 이제 오토바이 엔진도, 바이크 엔진도 있는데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회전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꼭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일단 제품은 중국 오이엠이에요. 일단, 어, 열어서 한번 볼게요. 설명서는, 설명서는 뭐 이렇게 각국 언어로 돼 있고, 품질 보증서에다가 음, 손잡이, 그리고 커버, 사 인치 연마석 세 개, 그리고 본체가 있겠네요. 본체를 한번 볼게요. 어, 그리고 카본, 이거 소모품이죠? 이거 소모품이에요. 이렇게 있고, 박스는 일단 내려놓을게요. 제품이 이렇게 있는데 뭐 사용 방법 어렵지 않아요. 모델은 지에스, 지더블유에스 육 다시 백인데 프로페셔널. 저는 요 모델을 써요. 요 모델을 쓰는데 이게 이제, 어, 국산 계양도 있고 뭐 일본 마키다도 있고 뭐 제품이 많아요. 많은데 음, 이거는 제 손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 이 제품을 주로 쓰고, 보시면 와샤가 있어요. 와샤가 있는데 하나는 한쪽만 튀어나와 있고 또 하나는 튀어나와 있는 쪽이 양쪽 다 있어요. 이게 두 개, 두 개 다 쓰는 거예요. 보시면은 사용 방법은 여기다 와샤를 끼고 날을 하나 갖다가 껴요. 그 보면 날이 놀죠. 이 와샤의 크기가 틀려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 와샤의 크기가 틀려요. 날을 껴서 날이 놀면 와샤를 돌려서 바꿔 껴주면 날이 딱 맞아요. 안 놀죠. 이 상태에서 얘를 껴주는데 날이 두꺼우면, 날이 이렇게 두껍고 요게 이렇게 좀 두껍잖아요. 이렇게 두껍고 요 끼는 부분도 두꺼워요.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물리면 나사선이 보시면은 반밖에 안 물려요. 약하겠죠? 그러면 나사선을 이렇게 뒤집어서 껴주면 나사선이 전부 물리죠. 이렇게 이렇게 뒤집어 주는 부분이고, 어, 요 두 개 가지고 풀었다 조였다 해주는 건데요. 요걸로. 근데 이거 없어도 돼요. 없어도 돼. 없어도 되고, 이렇게 한 다음에 보시면 락을 걸어주는 장치가 있어요. 날이 딱 멈춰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날만 붙잡고 싹 이렇게 지그시 싹 하면 돼요. 그러면 이제 회전이 들어가면 그라인더 회전 방향은 이 방향이 돼요. 이 방향이 되고, 그러면 자연적으로 더 세게 조여져서 굳이 꽉 조일 필요는 없어요. 얘가 사용하는 중간 부하를 먹기 때문에 여긴 자연적으로 더 조여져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손잡이인데, 어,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 왼쪽 오른쪽 나눠 끼면 돼요. 회전, 회전이 이렇게 돌아간다 그랬잖아요. 자, 이렇게 껴도 되고 또 이렇게 껴도 돼요. 본인 원하는 대로. 대신 사용하는 방법에 있어서 주의할 점은 날의 회전 방향과 알피엠이 좀 어마어마하다는 거. 아까 만, 무부하에서 만천 알피엠. 어, 지금 그 절단석이 없잖아요. 근데 절단석을 쓸 때는 특히 조심해야 돼요. 연마석보다는 절단석, 그리고 와이어 브러쉬. 자, 먼저 얘를 하기 전에 커버를 씌워야 되겠죠. 보면은 여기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모양이 있는데 이 부분에 이빨이 걸리게끔 해줘요. 네? 이렇게 이 상태에서 얘를 조여주면 되죠. 근데 보통, 보통은 이렇게 많이 쓰죠. 이렇게, 이렇게. 왜냐면 이 부분을 잘 절단을 하거나 뭐 할 적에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많이 쓰는데, 요거는 상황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써? 이렇게, 이렇게 써도 되고, 여기 보시면 한 군데, 두 군데, 세 군데 보면 홈이 톱니바퀴가 없는 부분이 있어요. 보시면 이 부분 톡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걸리든, 보시죠? 여기는 안 맞는 부분이네요. 어, 이렇게 걸리든, 어, 이렇게 걸리든 쓰기 나름이에요. 이렇게 걸리든, 예? 요 세 방향 골래 갖고 쓸 수 있죠. 그렇고 지금 요거는 사 인치 날 전용 그 커버고요. 어, 제가 지금 나중에 또 따로 보여드릴 건데 오 인치용 커버가 따로 있어요. 요 그라인더는 사 인치 쓰고 오 인치 쓰고 오 인치용 커버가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요 사 인치용하고 비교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했으면 날을 한번 껴보고 주의해야 될 점과 내가 이제 절단 또는 연마를 해야 될 부위에 날을 어떻게 대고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은 날의 회전 방향 속도예요. 날은 이렇게 회전을 해요. 이렇게. 그러면 자, 이렇게 회전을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맞냐 이게 맞냐고 해요. 근데 보통 석재나 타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써요. 그러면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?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나요. 그러면 먼지가 나한테 오는 게 싫으니까 이렇게 해요. 그러면 타일이나 석재를 할 적에 그분들이 많이 쓰는데, 이게 사람이 정밀기계처럼 정확하지 않으니까 이게 살짝 돌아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숙여지거나 뭐 사선으로 삐딱하게 되면 이 날이 순간적으로 그 사이에 씹혀요. 씹히면 만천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딱 멈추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날이 이렇게 돌고 있다가 이렇게 돌고 있다가 멈추는 순간 그라인더가 이렇게 돌아가요. 팍 돌아가고 탁 튀어요. 이렇게 가슴으로. 그러면 사람이 다치죠. 앉아서 하고 있다 그러면 허벅지나 종아리 쪽으로 튀어올 것이고, 서서 하게 되면 가슴이나 얼굴 쪽으로 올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 이 방향은 쓰시지 마시고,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. 없진 않아. 현장에서 이 방향으로 절단이 안 되거나 할 경우 부득이하게 써야 되는데, 그때는 이 두 손에 힘을 꽉 주고 만천 알피엠에서 이 날이 순간적으로 영이 되는 순간에도 버틸 수 있게끔 꽉 잡아야 돼요. 근데 어지간한 사람은 그걸 못 잡아요. 그러니까 절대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렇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지 않습니다.
올바른 사용 방법은 얘가 맞고요. 그러면 날이 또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. 이렇게 회전을 하겠죠. 근데 이렇게 자르면, 이렇게 절단을 하게 되면 이 불꽃이 어디로 튀어요? 저한테 다 튀어요. 그러면 신발, 신발끈, 옷, 그러니까 작업복, 또 안 좋은 경우에는 보호구를 써도 요 철물을 자르게 되면 그 철의 그 찌꺼기, 불꽃이 튀면서 이제 눈동자로 향한다던가 아니면 머리카락에 뭐 묻어 있다가 물로 튀기기도 하는데, 이럴 때는 사선으로 살짝 돌리고 내 몸을 살짝 삐뚤어서 불꽃이 이렇게 옆으로 빠져나가게끔 해주면 돼요. 그리고 예, 요 영상을 보여드렸으니까 나중에 제가 요 그라인더를 가지고 어떻게 어떠한 물건을 자를 적에는 어떠한 경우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